안녕하세요. 일관된 해석 직관 영어 상변 선생입니다. 오늘 절대공식 넘버 0 13강 구와 절의 역할 중에서 형용사의 덩어리, 이거의 역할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시간에 배운 내용은 우리가 이제 명사의 덩어리라고 하는 것이 주어, 목적어, 보어로 쓰이는 것들을 배웠었어요. 명사의 덩어리라고 하는 것들이 문장의 앞에 나왔을 때, 동사 앞에 나왔을 때는 주어였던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일반 동사 뒤에 나왔을 때는 목적어, 비동사 뒤에 나왔을 때는 보어라고 해석을 했었죠. 오늘 배우는 것은 이제 형용사의 덩어리라고 하는 것들이에요. 형용사의 덩어리는 뭐가 있냐면 형용사구, 분사절, 투부정사절, 전치사구, 관계사절, 이 다섯 가지의 구와 절들이 있는데 이것들이 하는 공통적 역할이 있습니다. 그 공통적 역할을 중심으로 형용사의 덩어리라는 것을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형용사의 덩어리 역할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명사 수식과 보충 설명이 있어요. 명사 수식과 보충 설명. 명사 수식을 조금 어려운 말로 얘기하면 한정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한정. 그 다음 보충 설명하는 것을 서술이라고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명사를 수식하는 거는 범위를 좁히는 것이고 보충 설명하는 것은 있는 그대로의 범위를 설명해 주는 역할을 해요. 조금 약간 다른 개념이에요. 나중에 예문 나올 때 설명드릴게요. 일단 형용사를 가지고 형용사의 덩어리를 한번 성격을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There is a pretty girl in the hall. There is 있다. 한 명의 예쁜 소녀가. 그럼 이 소녀라는 게 되게, 소녀 그러면 되게 범위가 넓잖아요. 소녀의 나이에 해당되는 그 대상들이 되게 많을 텐데 그 중에서 pretty란 말이 들어가면 그 중에서 예쁜 소녀로 범위가 확 줄죠. 이해됐어요? 이 형용사라고 하는 것은 수식이라는 거, 한정이라고 하는 것은 범위를 좁히는 역할을 합니다. 알겠어요? 범위를 좁히는 게 한정이에요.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명사를 수식하는 걸 한정이라고 하는데 이거는 수식과 같은 말이고요. 제한하고 같은 말이고요. 이거 뭐 하는 거야? 범위를 좁힌다. 이게 한정, 수식, 제한의 뜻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보면 the girl in the hall. 그 소녀인데 어떤 소녀냐면 홀에 있는 소녀입니다. 그 홀에 있는 소녀는 특정한 소녀예요. 그 특정한 소녀의 상태를 설명합니다. 얘가 어떤 애냐면 예쁘다. 그죠? 그럼 여기서의 이제 pretty를 뭐라고 얘기합니까? 서술이에요. 서술. 서술은 뭐 하는 거야? 보충하고 설명하는 겁니다. 특정한 소녀가 이런 성격, 특징을 갖고 있다라고 설명해 주는 것이 서술이에요. 이해됐어요? 그러니까 형용사라는 단어 자체가 이렇게 한정의 역할과 서술의 역할을 할 수 있는 것처럼 오늘 배우는 형용사의 덩어리들 다섯 가지 종류도 똑같은 한정의 역할과 서술의 역할을 할 겁니다.
봅시다. 형용사 구 볼게요. 형용사 구는 뭐라고요? 형용사가 핵심되는 구죠. 형용사 구는 꾸미는 말, 형용사 꾸미는 말로 이루어진다고 그랬습니다. 기억나요? 꾸미는 말, 형용사 꾸미는 말이고 앞에 꾸미는 말 자리에는 강조부사라든지 보충어 같은 게 들어갈 수 있고 뒤에 꾸미는 말 자리에는 뭐 여러 가지 전치사구라든지 뭐 that절이라든지 등등등등이 나올 수 있겠죠. 그죠? 형용사 구라고 하는 건 보통 우리가 비동사와 함께 넣어서 숙어로 암기를 하기도 하는 애입니다. 숙어로 암기하기도 하는 애예요. 봅시다. Clark was the only person aware of her problem. 보세요. 원래 be aware of라는 게 숙어잖아. 뭐를 인식하고 있다. 여기에서 be를 빼고 뒤에 형용사부터 쓰면 얘가 뭐가 되는 거야? 얘가 형용사 구가 되는 거야. 그럼 비동사 뒤에 있을 때는 형용사가 비동사의 보어로 쓰인 거지요. 그죠? 비동사의 보어로 쓰인 거야. 여기서는 뭘로 쓰였나 볼게요. Clark was the only person aware of her problem. 문장 한번 보셔볼게요. 클락이 주어죠. 클락은 였다. 비동사 뒤에 the가 나오는 순간에 보어의 시작이 되는 거 알 수 있겠죠. 명사로 시작된 거니까. 클락은 였습니다. 유일한 사람이었는데 한정사 꾸미는 말, 명사 꾸미는 말 자리, 뒤에 꾸미는 말 자리에 있는 aware of 이라는 형용사구는 무슨 역할을 하는 겁니까? 앞에 있는 person을 꾸며주는 역할을 해주고 있죠. 그래서 이게 무슨 역할을 하는 거예요? 명사 수식입니다. 알겠어요? 형용사 한 단어는 앞에서 꾸밀 수 있지만 무조건 구라, 절은 다 뒤에서만 꾸밉니다. 알겠어요? 뒤에 꾸미는 말 자리에 들어갈 수 있어요. 명사를 뒤에 꾸미는 말 자리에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유일한 사람인데 어떤 사람이냐면 aware of, 인식하고 있는, 알고 있는, 뭐를? 그녀의 문제를 알고 있는 유일한 사람이었다. 됐어요? 클락이 유일한 사람이었어. 그녀의 문제를 알고 있는. 그 다음에 she is aware of her problem. 그녀는 인식하고 있어요. 뭐를? 그녀의 문제를. 이거는 원래 분석하면 she가 주어고요. 비동사가 동사고요. 나머지 형용사가 보어로 쓰인 겁니다. 근데 비동사의 보어로 쓰일 때는 그냥 우리가 숙어로 암기하고 있으니까 be aware of를 분석하지 않고도 해석은 할 수 있습니다. 뭐뭐를 인식하고 있다, 알고 있다. 그녀는 인식하고 있다. 그녀의 문제를. 알겠어요? 해석은 그렇게 그냥 숙어로 암기한 대로 가면 돼요. 분석 안 해도 돼. 그 다음에 세 번째 갑니다. They made her aware of her problem. They가 주어죠. Made가 동사죠. her이 목적어고 aware of her problem이 목적격 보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aware of her problem 한 건 그들이 아니라 그녀예요. 그녀가 인식하도록 만들었다는 얘기야. 알겠어? 그들은 만들어서 그녀가 그녀의 문제를 인식하도록. 이해됐나요? 그녀가 이걸 인식하는 주체가 되기 때문에 얘를 설명해 준다 해서 목적격 보어라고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주격 보어라고 하는 거하고 목적격 보어라고 하는 거에는 어떤 관계가 성립이 되냐면요. 주어하고 보어 사이에 같다 관계가 성립이 된다고 해요. 이 같다라는 것은 결국 뭐랑 똑같은 거야? 비동사랑 똑같은 거야.
비동사 같다니까, 그죠? 그녀는 같다 인식하고 있는 것 같다, 그녀가 인식하고 있다는 뜻이고요. 여기에서 여러분들 목적어와 보어 사이에도 같다의 관계 성립이 돼요. 다시 말하면 여기 사이에다 비동사를 한번 넣어보세요. 그러면 이 her이 she가 되겠죠. She is aware of her problem이 되는 겁니다. 이래서 그녀가 인식하는 거기 때문에 목적격 보어라고 불러주는 거예요. 이해돼요? 됐죠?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형용사구는 무슨 역할에? 명사를 수식하거나 보어로 쓰일 수 있어요. 명사 수식할 때는 어디서? 뒤에서. 보어로 쓰일 때는 주격 보어, 즉 동사 뒤에 쓰이는 보어 아니면 목적격 보어, 목적어 뒤에 쓰이는 보어로 쓰인다. 그 다음에 분사절 가도록 하겠습니다. 분사절. 분사절은 어떤 구조로 쓰인다고 했습니까? 분사절은 반드시 분사, 앞에 이제 부정을 나타내는 not이나 뭐 부사 같은 게 나올 수 있고요. 그 다음에 ing 또는 pp란 분사로 시작하고 그 뒤에 목적어나 보어나 부사가 나오는 절 구조가 분사절이라고 얘기를 했었어요. 기억나요? 분사절은 똑같아요. 명사를 수식합니다. 어디에서? 뒤에서 또는 보어 자리에 나온다. 예문 가겠습니다. Taunton. Taunton은 is a town, 하나의 타운인데요. 하나의 마을인데, 하나의 도시인데 어떤 도시냐면 surrounded by water. Surrounded by water이 무슨 역할을 하고 있습니까? 타운을 꾸며주고 있죠. 문장 분석 볼게요. Taunton이 주어고요. is가 동사고요. 나머지가 보어입니다. 이 보어 자리를 보시면 surrounded by water이라는 뭐가 보여요? 뭐가 보입니까? 그렇죠. 분사절이 보일 겁니다. Surrounded by water 분석해보면 surrounded가 이 안에서 동사 땡, by water가 부사어 땡이 되는 구조로 쓰였습니다. 둘러싸인이라는 수동의 의미를 갖죠? 물에 의해서 둘러싸인이야. 그래서 Taunton은 하나의 도시인데 어떤 도시입니까? 물에 의해서 둘러싸인 도시다가 되는 겁니다. 분사절 첫 번째 역할 무슨 역할? 명사 수식. 두 번째, the town itself, 그 도시 자체는 seems, 그 도시 자체는 가로쳐 버릴게요. 그 주어 이 seems가 동사고요. seem이란 동사 뒤에 나오는 것들 다 보어예요. 알겠어요? seem 뒤에 나오는 거 다 보어입니다. 그 도시 자체는 보인다. 뭐인 것처럼 보인다? 물에 의해서 둘러싸인 것처럼 보인다. Surrounded by water라는 분사절이 seem이라는 동사의 보어 자리를 차지하고 있네요. 그 도시 자체는 보인다. 물에 의해서 둘러싸인 것처럼. 됐나요? 그 다음 세 번째 갑니다. I found it surrounded by water. 나는 주어죠. 발견했어. 그것이 둘러싸인 것을 물에 의해서. 그럼 그것이 물에 의해 둘러싸인 거지. 이 중간에 비동사 한번 넣어보세요. It was surrounded by water. 그것은 물에 의해서 둘러싸였다가 성립이 되죠. 이해됐나요? 둘러싸인 것은 여기서 it입니다. 그것이 둘러싸인 속성을 갖고 있다, 특징을 갖고 있다는 것을 설명해주는 예, 분사절은 목적격 보어가 되는 겁니다. 똑같이 형용사구랑 분사절. 그러니까 형용사구하고 분사절은 명사를 뒤에서 꾸미거나 보어로 쓰인다. 보어는 주격 보어 또는 목적격 보어. 알겠어요? 똑같습니다. 그 다음에 To 부정사 절 갑니다. To 부정사 절은 역시 명사를 수식하거나 보어로 쓰일 수 있어요. 보어는 무슨 보어, 무슨 보어? 주격 보어와 목적격 보어로 쓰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주격 보어, 목적격 보어. 첫 번째 갑니다. I had, 나는 가졌다. 그 기회를. 나는이 주어죠. 가져다가 동사죠. 그 기회를 목적어의 시작이죠. 한정사, 명사 꾸미는 말이에요. 어떤 기회냐면 to meet, to visit him. 그를 방문할 기회죠. 아, to 부정사절의 구조는 안 얘기했네요. to 부정사의 구조는 for 목적격으로 시작을 하고 부정을 위해서 not이나 뭐 부사 같은 게 들어갈 수 있고요. 그 다음에 to 동사 원형이 나오고 그 뒤에 목적어 보어 부사어가 나온다 그랬죠. 그죠? To visit 동사 땡, him이 목적어 땡이죠. 그를 방문할 됩니다. 나는 가졌다 기회를, 어떤 기회를? 그를 방문할 기회를 가졌다. 언제 가졌어요? 지난 12월에 그런 기회를 가졌죠. 됐어요? 그래서 to visit him 앞에 있는 chance라는 명사를 꾸밉니다. 그 다음 두 번째, we are to visit him today. 우리는 그를 오늘 방문할 예정이다 라고 해석해 주는데요. we가 주어고요. 비동사 나오고 비동사 뒤에 to 부정사절은 뭐로 쓰인 거야? 보어로 쓰였는데 여러분들 조심해야 되는 건 우리 앞에서 명사적 덩어리가 비동사의 보어 자리에 있을 때하고 얘는 좀 다른 겁니다. 좀 달라요. 그래서 요거에 대한 설명을 이쪽으로 와서 해볼게요. 보세요. Our plan is to visit him today. 이 문장하고 we are to visit him today. 이 두 개가 달라요, 지금. 어떻게 다르냐면 문장 구조는 똑같지. Our plan이 주어고 is가 동사고 나머지 보어고 we가 주어고 are이 동사고 나머지가 보어인 거. 요건 똑같은데 뭐가 다르냐면 여기 to visit him today 하고 여기 to visit him today가 생긴 게 똑같지만 덩어리 속성이 다릅니다. 위에 있는 덩어리는요. 위에 있는 덩어리는 명사적 덩어리입니다. 명사 덩어리예요. 밑에 있는 덩어리는 형용사 덩어리입니다. 그래서 이 해석은요, 우리의 계획은 이다. 그를 방문하는 것이다. 오늘 그를 방문하는 것, 뭐뭐 하는 것이라고 해석해 주는 것이고, 밑에 거는 우리는 그를 오늘 방문하는 것이다가 아니라 방문할 예정인이라는 뜻이에요. To visit. 그래서 예정인, 우리는 오늘 그를 방문할 예정이다 라는 뜻이 돼요. 차이점이 어디서 나냐면 여기에서 있는 we라는 게 문장의 주어지만 의미상의 주어가 되기도 합니다. 누구의? To visit의 의미상의 동사돼요. visit이.
이래서 우리가 방문하는 겁니다. 우리가 방문하는 주체예요. 하지만 여기서 우리의 계획이 방문할 수는 없잖아요. 알겠어요? 의미상의 주술관계 성립이 안 되죠. 이렇게 의미상의 주술관계 성립이 안 될 때를 명사적 덩어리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our plan하고 to visit him today는 동격 관계라고 하기도 합니다. 우리 계획의 내용이 그를 오늘 방문하는 것이죠. 근데 이게 우리의 내용이 그를 방문하는 것이 아니잖아요. 그죠? 여기서는 to visit이라는 게 진짜 동사적 성질이 강하잖아. 그지? 우리가 방문하는 거야. 우리가 방문할 예정이다. 그를 오늘 밤에. 그래서 이 위에 거는 그냥 일반적인 보어라고 얘기를 하고 이 밑에 거를 따로 불러요. 이 be동사 뒤에 to부정사 나왔다고 해서 얘를 뭐라고 부르냐면 be to 구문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Be to 구문이라고 부르기도 해요. 학교에서 뭐 be to 부정사 구문이라고 얘기하는 거 다 밑에 거였던 거야. 알겠어? 형용사적 덩어리가 나오는 거죠. 이해됐나요? 써놓으세요. 됐어요? 쓰세요. 썼어요? 지웁니다. 지웁니다. 그래서 여기서 we are to visit him today는 우리는 오늘 그를 방문할 예정이다라는 뜻으로 지금 주격 보어 자리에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테일러가 요청했어요. 우리에게 그를 방문해달라고 언젠가. 그럼 여기서 to visit him someday라고 한 얘는 to 부정사 절이 뭐로 쓰인 겁니까? 보어로 쓰이는데요. 얘가 왜 형용사적 덩어리냐면 우리가 얘 의미상의 주어예요. 우리가 방문하는 거지. 의미상의 동사야. 이해됐어요? 우리가 방문하는 거야. 그를. 이게 목적어가 되는 거지. someday는 부사가 되는 거지. 우리가 방문하는 거지. 그를 언젠가. 알겠어요? 언젠가 방문하는 것을 요청했다는 얘기야. 테일러는 요청해서 우리에게 그를 방문해달라고. 언젠가. 이해됐어요? 우리가 방문하는 거예요. 주술관계 성립이 됩니다. 의미상으로. 그렇기 때문에 형용사적 덩어리입니다. 목적격 보어 자리에 있는 to부정사절은 다 형용사적 덩어리입니다. 알겠어? 왜? 목적어와 얘 사이에는 의미상의 주술관계가 항상 성립이 돼요. 아니면 안 나오거든요. 알겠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왜 be동사의 보어 자리를 쓸 때 요것만 조심하면 돼. 형용사적 덩어리냐 명사적 덩어리냐 여기서만 갈리는 거고 나머지 경우는 무조건 뭡니까? 다 형용사적 덩어리가 보어로 쓰이는 겁니다. seem to 이것도 다 seem이라는 동사 뒤에 to부정사절이 뭐로 쓰이는 거야? 보어로 쓰이는 겁니다. 알겠어요? 그러니까 to부정사절 명사적 덩어리일 때만 be동사의 보어로 쓰이는 거지. 그지? be동사의 보어로 쓰이는 형용사적 덩어리도 있고 나머지 전체는 다 형용사적 덩어리로 쓰인다는 얘기예요. 이해됐어요? 아무튼 명사를 수식하거나 보어로 쓰이는 to부정사 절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전치사구 합니다. 전치사구는 전치사 플러스 명사적 덩어리로 이루어져 있죠. 전치사 더하기 명사적 덩어리예요. 해석할 땐 전치사의 해석이 뒤로 간다고 그랬습니다. 첫 번째 문장, He was a man of importance, of much importance. He가 주어죠. was 동사입니다. be동사 뒤에 a를 보는 순간에 뭐라고? 보어라고 그랬지. 그지? 이렇게 나눠졌네, 문장 구조는. 명사구 전체가 보어로 쓰였는데요. 이 명사구 안에서 of much importance란 전치사구 뭘로 시작했어? 전치사로 시작했지.
전치사 플러스 명사구네요. 이 전치사구는 앞에 있는 명사 꾸밉니다. 한 남자인데 이 남자, of는 떨어지지 않는 속성. Of는 뭐라고? 떨어지지 않는 속성. 한 남자인데 이 남자는 많은 중요성에서 떨어지지 않는 남자야. 즉 많이 중요한 남자입니다. 알겠죠? 그는 매우 중요한 남자였다. 됐어요? 명사 수식이에요. 두 번째 갑니다. This information may not be of much importance. 이 정보는 주어입니다. May not 아닐 수도 있다. May not be 아닐 수도 있다. 뭐가 아닐 수도 있다? Of much importance. Of much importance. Very important라는 형용사적 의미를 갖습니다. 이 전치사구가 보어 자리에 존재하고 있죠. 형용사적 의미를 가져요. Very important 의미를 갖는다고. 응? 이걸 진짜 바꿔 써도 돼요. 뭐로? Very important로. 그 다음에 he does not think it of much importance. He does not think it of much importance. 여기서도 보면 문장 구조 이렇게 됩니다. He가 주어죠. Does not think가 동사고 it이 목적어고 나머지 목적격 보어입니다. It하고 of much importance 사이에 is를 한번 넣어보세요. 성립이 되죠? It is of much importance. 성립이 되죠? 그죠? 아, 여기다 is를 넣으면 문장은 깨집니다. 여기다 is를 넣으면 문장은 깨지는데 선생님이 얘기한 거, 아, 문장 깨지나요? He does not think that it is of much importance. 이거 문장 안 깨지네, 이거. <laughs> 문장 안 깨지네. 문장이 구조가 바뀔 뿐. 선생님이 아까 여기다 be동사를 넣어보라고 얘기를 한 거는 이 목적어하고 목적격 보어 사이의 관계는 be동사를 넣었을 때 성립이 되면 100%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그것은 매우 중요하다가 성립이 되기 때문에 목적어, 목적격 보어가 된다고. 알겠어? be동사 넣었을 때 된다고. It is much of much importance가 된다고요. 아무튼 이게 목적격 보어예요. 전치사구가. 전치사구도 역시 무슨 역할을 하고 있다? 명사를 수식하거나 주격 보어, 목적격 보어로 쓰인다라는 얘기네요. 그 다음에 관계사절 갑니다. 관계사절은 보어로 쓰이진 않습니다. 관계사절은 관계사가 이끄는 절이에요. 관계사 이끄는 절인데 이거는 좀 구조가 복잡하기 때문에 우리 나중에 배울 때가 올 겁니다. 관계사절은 두 가지 용법이 아까 한정사하고 서술이라고 그랬잖아요. 얘도 한정하고 서술에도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보어로는 안 쓰여요. 한정적 용법이라고 하는 거하고 계속적 용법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한정적 용법이라고 하는 것은 범위를 좁힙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겁니다. I가 주어죠. mat이 동사고 나머지 목적어인데 여기서 who can speak four languages는 앞에 있는 woman을 꾸며줘서 범위를 좁힙니다. 나는 만나서 한 여성을, 근데 어떤 여성이야? 사개국어를 말할 수 있는 여성이야. 그럼 여성의 범위가 엄청 넓잖아요. 그 중에서 사개국어를 말할 수 있는 이 말을 꾸미면 범위가 확 줄어서 되게 사개국어를 말할 수 있는 여성만 그 범위 안에 들어가겠지. 범위를 좁히는 역할. 이걸 뭐라고 한다고요? 한정적 용법이라고 얘기를 한다고.
범위를 좁히는 거. 그래서 나는 만났다는 여성, 어떤 여성이야? 그 여성은 말할 수 있어 4개국어를. 4개국어를 말할 수 있는 여성을 만났다는 얘기예요. 범위를 좁히는 역할을 하고 있어요. 두 번째 문장은 I met Elizabeth. 나는 만났어요. 누구를? 엘리자베스를. 엘리자베스를 만났는데 컴마가 쓰였잖아. 컴마가 쓰였다는 건 이미 여기서 종료시켰다는 겁니다. 이미 종료시킨 거야. 명사구 끝난 겁니다. 엘리자베스에서 명사구 끝났어요. 컴마는 끝난 거야. 끊긴 거야, 여기서. 끊기고 여기는 who can speak four languages는 엘리자베스에 대한 설명이에요. 보충 설명이죠. 이 보충 설명을 우리가 무슨 용법이라고 하냐면 우리나라에서는 계속적 용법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건 한정적 용법이라고 얘기를 하고 이 용어를. 근데 이 한정적 용법을 그 영어학 책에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제한적 용법, 범위를 제한시킨다. 계속적 용법을 비제한적 용법이라고 그래요. 범위를 좁히지 않는다. 알겠어요? 그러니까 엘리자베스는 범위를 좁힐 수가 없어요. 이미 특정한 여인이고요. 그 여성이 4개국어를 말할 수 있다는 얘기지. 이해됐나요? 엘리자베스가 하나의 특정한 인물이고 그 인물이 4개국어를 말할 수 있다고 설명 들어간 거야. 이해됐어? 첫 번째 문장은 여성의 범위를 좁혀줬어요. 4개국어로 말할 수 있는 여성. 여성이 엄청 넓은데 여성의 범위가 이렇게 존재하고 있는데 이렇게 여성의 범위가 존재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 4개국어를 말할 수 있는 여성이 이렇게 범위를 좁힌 것이 첫 번째 문장이라고 하면 두 번째는 엘리자베스라고 하나의 여성이 존재하는데 이 여성이 뭐하는 여성이다? 4개국어를 말할 수 있는 여성이다 라고 설명이 들어간 거라고. 이해됐나요? 응? 위에는 범위를 좁힌 거고 밑에는 설명이라고. 관계사절 역시도 명사를 범위를 좁히는 역할, 한정과 서술, 그죠? 설명하는 역할을 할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됐나요? 그래서 지금 배우고 있는 오늘 배운 형용사적 덩어리들은 공통점이 뭐냐고 하면 명사를 뒤에서 꾸민다, 즉 범위를 좁히는 역할과 그 다음에 명사구의 그 범위, 명사구 같은 것들 보충 설명하는 역할 있죠? 보충 설명하는 역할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수식, 한정과 보충 설명 이 두 가지가 형용사적 덩어리들의 공통점이 되는 거죠. 다시 오늘 배운 거 간략히 정리하겠습니다. 형용사적 덩어리라는 것은 뭐가 있습니까? 형용사 구, 분사절, 투부정사절, 전치사 구, 관계사절이 있어요. 얘네들의 공통점이 뭐라고요? 하는 역할의 공통점이라고. 첫 번째 무슨 역할을 한다? 명사를 수식한다. 어디서 수식한다? 뒤에서 수식한다. 수식한다는 건 범위를 어떻게 하는 거야? 좁히는 거예요. 알겠어요? 그래서 a man, 한 남자, aware of her problem, 그녀의 문제를 알고 있는 한 남자. 범위 좁혔잖아요. 한 남자. 남자의 범위 넓은데 그 중에서 그녀의 그 문제를 알고 있는 남자 범위 확 줄어들었죠. 그죠? 이 역할과 그 다음에 주격보어, 목적격 보어라고 쓰는 것이 보충 설명하는 거죠.
He is aware of her problem. 이런 식으로 쓸 때는 주격 보어. He made them aware of her problem. 그러면 목적격 보어죠. 그들이 인식하도록 만들었다. 이해됐나요? 그 다음에 분사절도 마찬가지로 뭐로 쓰인다? 명사로 수식하거나 보충 설명하는 보어로 쓰일 수 있다. 그 다음에 우리 배운 게 to부정사절이죠. to부정사절이 명사를 수식하거나 뒤에 수식하거나 보충 설명하는데 보충 설명할 때 be동사 뒤에 나올 때는 우리가 be to 구문이라고 얘기를 한다고 그랬죠. 그죠? 그리고 나머지 경우는 무조건 형용사적 덩어리만이 보어 자리에 있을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Our plan is to visit him today. 우리의 계획은 이다. To visit him. 그를 방문하는 것이다. Today, 오늘. 여기서는 be to 부정사 구문이 아니라고 했어요. 우리 계획하고 뒤에 있는 게 동격 관계에 의해서 명사적 덩어리인 것이고 뭐뭐하는 것이다라는 해석이 나오는 것이죠. 하지만 we are to visit him today라고 하면 우리가 방문할 예정이다라고 해석하는 것이고요. 이런 걸 be to 부정사 구문이라고 하고 to visit him today는 형용사적 덩어리가 된다고 그랬습니다. 기억나시죠? 그 다음에 전치사구 of much importance, 매우 중요한 같은 것들이 뒤에서 앞에 있는 명사를 꾸밀 수 있어요. A man of much importance, a woman of much importance 이런 식으로다가 꾸미는 역할을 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be동사의 보어 자리, 뭐 it is of much importance라든지 I think it of much importance 이것처럼 목적격 보어 자리에도 쓰일 수 있다, 전치사구가. 그 다음에 관계사절은 그 한정적 용법하고 계속적 용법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나라에서 가르쳐지고 있는 것인데 한정적 용법은 명사를 꾸미는 거죠. A woman, 한 여성, 어떤 여성이야? Who can speak four languages, 4개국어로 말할 수 있는 여성이었고 그 다음에 계속적 용법이라는 것은 앞에 있는 특정한 대상에 대한 설명. 엘리자베스, 엘리자베스인데 who can speak four languages, 엘리자베스는 4개국어로 말할 수 있어. 이런 식으로 하는 것이 계속적 용법, 서술의 역할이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형용사적 덩어리는 크게 무슨 역할을 한다? 명사를 수식하거나 보충 설명하는 두 가지 역할을 수행하는 것입니다. 아시겠죠? 오늘 배운 거 가지고 연습 문제를 풀어오셔야 돼요. 배운 내용 이해하면서 5번 반복하시고요. 연습 문제 풀어오시고요. 독해책이나 교과서에서 형용사의 덩어리 다섯 종류를 찾아가지고 수식하고 있는지 보충 설명하고 있는지를 알아보세요. 제일 찾기 쉬운 게 아마 전치사 구가 명사를 꾸미는 역할을 할 거예요. 근데 전치사구가 보어로 쓰이는 역할은 흔하지가 않기 때문에 찾기 힘드실 것 같고요. 그 다음에 to부정사절이 명사 꾸미는 걸 찾을 수 있으면 be to부정사 구문은 많지가 않을 거고요. 하지만 목적격 보어는 쉽게, 쉽게 찾을 수 있을 겁니다. 형용사 구는 명사 꾸미거나 보어로 쓰이는 거에서 명사 꾸미는 게 많이 찾기 힘들 거예요. 하지만 보어로 쓰이는 거 꽤 나올 거고요. 분사절 같은 경우는 명사 꾸미는 거 찾기도 쉬울 거고 보어로 쓰이는 거 같은 경우도 찾기 쉬울 겁니다. 관계사절은 뭐 앞에 컴마 없으면 무조건 수식이고요. 컴마 있으면 무조건 계속적인 보충 설명이니까 역시 찾기가 쉬울 겁니다. 다 찾아보세요. 아시겠죠? 네, 이것으로써 오늘 절대공식 넘버 0 13강에 대한 내용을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